자, 여기는 패디 롯지.
멋있습니다.
패디 롯지 출발합니다. 자, 눈 녹는 물이 폭포를 이룹니다. 완전 직각이에요, 직각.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 지금 이렇게 산 비탈진 대로 이렇게 길이 보이시잖아요. 이걸 몇 번을 지금 거쳐서 가야 됩니다. 지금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저렇게 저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능선을 계속 돌아가는데 그게 오르막 내리막이 굉장히 여러 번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곱테 가기 전에 그 데우날리 올라가는 길하고 저희가 곱테 지나서 타데파니 그 올라가는 길 고도를 한 300 이상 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면 굉장히 많이 치는 겁니다. 이 길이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이게 오래되지는 않았다 해요. 여기 지금 길이 지금 어제 그 내려온 그 돌계단도 그렇고 최근에 좀 작업을 한다고 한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쪽에 지금 trekker들이 꽤 많이 옵니다. 많이 좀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자, 저기가 우리가 묵었던 롯지입니다. 여기가 패디야, 패디. 롯지가 두 개 있고 저 위쪽에, 더 위쪽에 로우 패디, 하이 패디에 롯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1992년도인가 그 비행기 사고가 저기 지금 벽에다가 부딪힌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 113명인가 다 죽고 우리나라 분도 2명인가 죽었다고 기록되어 있네요. 여기 벌써 라우라이 패스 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아, 저쪽에는 구름이 덜해요. 이제 이쪽에 구름이 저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아마 반대편에는 괜찮을 거야, 아직. 저기 중간에 하이 패디, 이거 로우, 우리가 잤던 로우 패디. 아, 이런 모습만 보고 가면, 이 보세요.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지금 걷고 있는 겁니다. 네팔 트레킹의 맛이 이런 맛이에요. 한국의 산이 뭐 아름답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그거하고 좀 다른 개념이 좀 있어요. 저도 매주 산에 다니지만은 한국 산 굉장히 이쁜 산 많습니다.
아기자기하고 또 뭐 철마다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고. 근데 여기 오면 또 다른 또 매력이 있어요. 저 보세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 중간에 올라가면 여기 이끼 낀 거 뭐 이렇게 하얀색 그 눈, 바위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 나름대로도 멋이 있고, 또 이런 또 식생대 아래쪽 내려오면 또 이런 나름대로 또 멋이 있고, 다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오는 겁니다. 자, 롯지에서 한 200m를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계곡 그 돌다가 가지 쭉 오는 저기까지 넘어가면 다시 150 정도를 더 치고 올라가요. 이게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이렇습니다. 이 계곡을 돈다는 얘기는 이게 일자로 쭉 도는 게 아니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계곡은 내리고 능선 올라가고, 이거 굉장히 반복합니다. 지금 몇 번 반복했는데 이거 곱태까지 갔을 때 이게 마지막 고비입니다. 뭐 롯지인지 티샵인지 하나가 있는데 이게 대운할리입니다. 지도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곱태 바로 가기 전입니다. 저희가 지금 골 때리는 거는 3700 한 2, 30에서 잤잖아요. 저기 고도가 3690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패디하고 거의 비슷한 시기예요. 한 200 이상을 내려왔다가 그 정도 올라온 겁니다. 아씨, 진짜 여기는 고난의 길입니다. 라울라비나 패스를 넘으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좀 방심한 틈을 <laughs> 타서 고난의 길을 만듭니다. 근데 이게 약발하는 겁니다. 400m 치고 올라가는 구간이 또 있습니다. 자, 여기가 곱태입니다. 곱태. 그 한국 분들은 여기서 주무시고 갔고요. 저는 여기서 잠깐 차 한잔 마시고 갑니다. 여기도 한 3km 정도 가는데, 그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판에 올라가는 거. 그래서 이제 우리 뭐 1시간 반? 뭐 예상은 하지만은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내리막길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진 않고 1시간 반 정도 예상하고 갑니다. 1.7km를 한 350m 고도 치고 올라갑니다. 보이시죠, 고바이. 이런 계단을 마지막 힘든 구간입니다. 여기 올라가면 되는데 비가 살짝 뿌리네. 또 10m 치고 올라가더니 또 약간 이런 길이 나오네요.
여기가 지금 3400m 되는데 이런 데서 50m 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일반 우리 산에서 50m 치는 거랑 완전히 달라요. 호흡이 굉장히 가파합니다. 비가 보입니다. 이제 구름이 막 가려지려고 그러는데 한 700m 거리고, 고도는 한 150m? 끝이 보이니까 힘이 나네요. 드디어 한 5분 10분 정도 넘어가면 되는데 한 250m 정도 남았는데 빗방울이 굵어지네요. 레인커버는 금방이라 벌써 굵은 빗방울입니다. 자, 1시간 반 정도 걸쳐서 따다빠니 도착했습니다. 따다빠니? 따다빠니인가요? 따데빠니, 따데빠띠. 예. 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하는데, 헬람부, 여기는 구툼상, 여기는 구사이 군다. 예, 겉에 굉장히 큰 동네네요, 여기가. 비가 많이 옵니다. 진짜 우기가 시작되나요? 이제 12시인데 전형적인 우기 모습을 보입니다. 오전에 괜찮다가 오후에 비 오는. 지금 4월 말로 접어드니까 이제 오시는 분들은 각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새벽 일찍 나서서 모든 일정을 오전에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꽤 많이 옵니다. 우리는 절묘하게 도착했어요. 비 조금밖에 안 맞았습니다. 지금 비가 막 쏟아지다가 갑자기 우박이 쏟아졌어요. 보세요. 와, 이 우박. 우박이 갑자기 쏟아졌습니다. 기온이 갑자기 추워지면서 우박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적당한 시기에 잘 왔습니다. 자, 이게 지금 아침에 저기 어디라고? 아, 진짜 멋있다. 자, 여기 이 길로에서 이리 뒤로 넘어가면 강진곰파에 도착한답니다. 아까 무슨 트랙이라고 패스라고 그랬는데 예전에 거칠부님이 여기를 넘어온 것 같아요.
자, 이 보시면 <coughs> 저희가 지금 라우라비나 패스입니다. 여기 라우라비나 패스인데 저희가 이틀에 걸쳐서 저 중간에 하룻밤 자고 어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자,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출. 저희가 지금 좀 일찍 출발했습니다. 오전에 도착하게 하려고. 자, 핼람부 트랙을 걷습니다. 고도로 한 2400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한 1100, 1200 가까이 내려갑니다. 계속 거의 내리막이라고 하니까. 자, 여기가 갈림길인데, 이렇게 이쪽에서 올라올 때, 헬람부 쪽에서 올 때 타라파티 입구입니다. 저는 어제 반대편에서 왔고, 아, 멋있다. 멋있어. 자, 어제 아마 패스 쪽에는 아마 눈이 많이 왔을 것 같습니다. 아, 저 패디인데, 패디 밑으로 저 밑에 마을이 있네요. 마을이고, 아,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영원히 여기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눈에 담고 가야겠습니다. 핼람부 트랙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중간에 로지들이 있네요. 저기서 지금 아침 먹기로 했는데 아침 먹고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고 계속 능선을 살짝 살짝 올라갔다 내려가고 쭉 내려갔다 살짝 올라가고 이런 반복됩니다. 쉬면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산 뒤에가 타라판이고 한 3.4km 왔습니다. 날씨 좋네요. 저기 저 산을 넘어서 저기를 넘어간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진짜 가까이서 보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갈림길이 나왔는데 여기가 저희가 이제 여기서 내려왔고요. 여기가 도바토. 이쪽 내려가면 이제 구쿰상 우리 종착역이고 왼쪽 가는 다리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만긴고시죠. 만긴고 퍼밋센터 쪽으로 가서 지나갑니다. 구쿰상으로.
여기 아니요.
자, 만갱곶 도착했습니다. 밥은 저 위에 가서 아침밥 먹는 겁니다. 따라파티는 이제 구름에 가려 있고요. 자, 만갱곶을 지나서 좀 올라왔습니다. 오르막 있네, 없는 줄 알았더니. 자, 저기서 저로에서 아침을 먹기로 한답니다. 자, 여기 어때?
नम्बर दिनुहोस् त, नम्बर।
만갱곶에서 출발합니다. 저 밑에 지금 저 마을이 하나 보이죠? 저기. 저기 어디야? 이게 뭐, 씨. 화면으로 봐서는 여기 마을이 하나 보이는데 거기가
एड्रेस पाउँछ कि पाउँदैन? तिनवटा मात्रै छ भन्नुहुन्छ।
구툼상입니다. 저기 종착역이고요. 저기가 한 5km 정도 됩니다. 네, 계속 내리막이기 때문에 뭐 1시간 좀 더 걸리면 될 것 같아요. 한 700m 내려갑니다. 제가 원하던 길, 이런 길을 좋아합니다. 저는 트레킹 길, 이런 게 진짜 트레킹이죠. 구쿰상, 구툼상, 구툼상, 구쿰이 아니라 구툼상. 3100m인데 이제 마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좀 감상 좀 하시겠습니다. 일단 차가 있다가 버스가 저 밑에까지 내려가겠네. 그래야 큰 길 나오는 거지. 저기 마을에서 이렇게 내려 꾸불꾸불꾸불꾸불 내려와서 저기서 이제 큰 길로 접어듭니다. 저 산에 산길 나는 거 보십시오. 저 비포장도로인데 뭐 살벌합니다. 짚은 그나마 나은데 버스는 뭐 목숨 걸고 다녀야 되죠. 대신 천천히 가기 때문에 바퀴만 안 빠지면 뭐 그렇게 <laughs> 위험하진 않습니다. 바퀴에 빠지는 게 무서울 뿐이죠.
지금 viewpoint인데 여기서 한 10분 넘게 좀 가이드랑 둘이 앉아 있었습니다.
जङ्गु साथेला पानी।
이 풍경을 보면서.
जङ्गु साथेला पानी।
아, 보세요.
ए ए ल ल यहाँ नम्बर चाहिँ साथीभाइ
이제 그 전형적인 네팔의 시골 모습입니다.
मा कोङ्नेमा इबुम नुर्बु गान्चाइको रहेछ।
마을 중간중간 마을. 요즘에는 뭐 길이 좋아져 가지고 찝차도 올라다니고 합니다.
इपो कोरेन रहेछ इपो मेचाइ रहेछ नि।
뭐 옛날에는 다 걸어 다녔겠지만은. 자, 저 앞에 지금 마을이 우리가 도착하는 구툼상인데, 아, 저 길을 보니까 이게 버스가 우리가 그 샤브리베시 타고 온 버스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 왜 마이크로 버스라고 봉고차보다 좀 작은 버스가 있는데, 로컬 버스, 그거 타고 가면 골치 아파요. 그건 진짜 좁습니다. 그나마 샤브리베시 타고 온 버스는 큰 거예요. 여기서 진짜로 큰 버스입니다. 아, 그것도 좁은데 마이크로 버스는 진짜 죽음입니다. 죽음. 자, 두툼상 거의 도착해서 퍼밋하고 여권하고 짐검사를 합니다. 여기서 조금만 가면 되는데 한 뭐 10분 정도? 꽤 큰 마을인 것 같아요. 버스가 올 정도면. 군인들이 이제 아미가, 네팔 아미들이 그 검사를 합니다. 짐검사도 안 됩니다. 혹시 가스? 버너용 가스를 들고 있거나 아니면 그 동물들, 조그만 동물들은 혹시 그 뭐 그런 거 반출하는 거를 단속하는 것 같아요. 드디어 구툼상에 도착했습니다. 버스 타는 데는 저기 지금 길이 올라오는데 저기서 지금 삼거리에서 버스 타는 것 같고, 롯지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요. 우리 가이드가. 아, 드디어 트레킹이 끝났습니다. 아, 원래는 저 산 넘어가지고 골프 반장해가지고 순잘리째까지 가는 코스였는데 크게 뭐 의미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멈추기로 했습니다. 그냥 시골길이 가보고, 한 번은 가보고 싶긴 한데 너무 피로가 누적돼 가지고, 그리고 뭐 찐로드 또 찝차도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 멈추기로 했습니다. 한 10km는 더 갈 수 있는데 안 가기로 했습니다. 끝!
출발한 지 한 20분 됐는데, 어우, 이게 살벌한 길을 아주, 출발한 지 20분 됐고요. 새벽 한 아침 새벽에 괜찮다가 아침 한 6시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6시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비가 엄청 오고 있고요. 어우, 뭐 가뜩이나 길이 안 좋은데 비가 와가지고 지금 막 패이고 난리가 아닙니다. 어우 씨. 자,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1시간 가까이 50분 정도 내려왔는데도 한참 올라와요. 산골이네, 진짜 대단 산골. 쌀이 잘 익었네. 벌써 밑에 쪽에 오니까 저기 농사쌀 밑에 위에는 거의 다 감자인데 여기는 오렌지 쌀입니다. 쌀. 쌀가?